아! 이거게. 형님, 뭐 100만 년 만에 술먹방이에요. 얼마나 가슴 트라우마 때문에 술 먹었잖아. 아, 원샷 때릴게 그냥. 저 예전에 그 소주 2병 깐 거 아시죠? 예, 원샷으로. 한 병 그냥 깝니다. 예, 마음이 내가 서글퍼가지고 오늘 소주 한 잔 해야 될 것 같아 진짜로. 가슴 때문에 멘탈이 나가는 게 진짜 한둘이 아닙니다. 예, 뭔 소리 하냐. 아, 예, 그래서 알코올 하면 해독했네. 예, 가슴 운동 여러분들 더 열심히 하려고요. 제가 이게 포기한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, 야, 이제야 공개할게. 속일 돈 없었어요. 그거 물입니다. 예, 그냥 싹 물이에요. 술령이 조진 거예요, 솔직히. 그러니까 너무 나를 믿지 마. 그냥 유튜브는 유튜브로 봐요. 방방바 좀 하세요, 여러분들. 예. 저는 약간 좀 유튜브에 내 삶도 담기긴 하지만은 약간 좀 연기성도 좀 강해요. 예. 저는 연기파 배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아! 아니, 현태야 술이라니. 아니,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먹고 되지. 너무 각박하게 하지 마요. 한 번씩 먹는 거야, 술은. 먹고 싶을 때. 아. 2년 술 먹고 벤치한 것도 무리인가요?
이런 건 뭐 상관없어.
아, 마스크 껴야지.